팬게임 취향 차이 팬아트 봤어? <laughs> 야! 야, 이건 갓겜이야!
오후 열 시 오십일 분 그분의 명언이셨다.
<laughs> 야, 이것도 갓겜이야! 이거 갓겜이야! 아, 진짜 얼철가 없네. <laughs> 어? 아니, 그리고 우리 새끼는 예쁘단 말이야!
그분이 처음 쓰신 엠큐브이 키는 하얀 자동 변속기입니다. 역시 그분.
음. <laughs> 아, 진짜, 음.
뭐? 이시훈?
확실히, 음흠. 가시나와 모스마 게임이야.
이세돌 안에서 음과 양을 다루는 메보즈.
음. <laughs>
달 파괴자 릴파이네.
아, 진짜. <clears throat> 그래서 싫어! 억지로라도 퍼먹어! <laughs> 아!
라단 장군님의 얼굴 바로 알겠다. 크.
<laughs>
그래.
오히려 좋아. 아, 근데 진짜 참 얼마나 좋을까? 이세돌 이제 여러분들은, 그 이제 이파리 분들은 얼마나 좋을까? 음. 아주 이제 확실해가지고, 어. 진짜 확실해. 어, 이렇게 확실할 수가 없어. 이렇게 확실하니까 또 이제 그, 어?
저기 있는 게임 다 갓겜이긴 해.
그런 재미도 있고.
명암이 확실할 뿐.
음. <clears throat> 아, 참. 아, 얘는 컵인데 얘는 브로터팅 뭐지 개웃기네.
하지만 공통점으로 둘 다 공포게임은 못함.
야, 무슨 타락, 야, 타락한 버전이냐? <laughs> 진짜.
와, 전부 갓겜뿐이네요.
아, 나 진짜. 아, 너무 웃기네. 아, 우리 새끼도 예쁘게 그려줘. 우리 새끼 애가, 어? 그냥, 어? 사람이랑 대화를 잘 안 하려고 해서 그러지.
그림 좋아요.
응? <laughs> 우리 새끼 얼마나 이쁘고 착한데요. 진짜 이거, 그리고, 어? 라단, 라단 장군님도 얼마나 속사정이 깊은데, 어? 라단 장군님. 뭐,
그래서 우리가 박쥐지 어두운 거 좋아해요.
어? 음.